파리 생제르맹 PSG가 파리 더비에서 승리를 거두며 연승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5일 프랑스 파리 파르크 데 프랭스에서 열린 리그원 17라운드 홈 경기에서 PSG는 파리 FC를 2대1로 제압했습니다. 이로써 PSG는 승점 39점으로 1위 랑스를 바짝 추격하며 리그 선두 경쟁을 치열하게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두 팀의 48년 만의 맞대결로 파리 더비의 역사를 새롭게 쓴 날이었습니다. 한국 국가대표 이강인은 허벅지 부상으로 인해 이번 경기에 결장했지만 회복이 순조롭게 진행 중입니다. 경기에서는 데지레 두에와 우스만 뎀벨레가 각각 득점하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PSG는 오는 17일 릴과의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2026년 새해를 뜨겁게 물들일 로맨틱 코미디 스프링 피버가 TVN을 통해 첫 방송됩니다. 인기 웹소설을 원작으로 한 이 드라마는 차가운 교사 윤봄과 열정적인 남자 선재규의 특별한 로맨스를 그립니다. 박원국 감독의 신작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으며 안보현은 거친 외모와는 달리 순수한 매력을 가진 선재규로 변신합니다. 특히 그는 조카를 바르게 키우는 것을 목표로 살아가다 윤봄을 만나면서 흔들리는 감정을 연기합니다. 스프링 피버의 또 다른 매력은 사투리로 배우들은 자연스러운 사투리를 구사해 극의 몰입도를 높였습니다. 부산 출신인 안보현은 이를 자신의 필살기로 삼아 캐릭터에 대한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기존 로맨틱 코미디와는 다른 색다른 매력을 가진 스프링 피버, 과연 어떤 반응을 이끌어낼지 주목됩니다. LG전자가 CES 2026에서 혁신적인 홈로봇 LG 클로이드를 선보입니다. 이 로봇은 AI 기술을 활용해 가전제품을 제어하고 가사일을 수행하며 zero labor home의 비전을 실현합니다. 클로이드는 사람의 팔과 유사한 움직임을 구현할 수 있는 정교한 구조를 가지고 있으며 자율주행 기술을 통해 안정적으로 움직입니다. 특히 LG의 자체 개발 기술인 VLM과 VLA가 적용되어 인간과 소통하고 거주 환경에 맞춰 학습하며 가전제품을 효율적으로 관리합니다. 예를 들어 아침 식사를 준비하거나 세탁물을 처리하는 등 일상적인 가사 작업을 지원합니다. 백승태 LG전자 HS사업본부장은 클로이드가 인간과 교감하며 최적화된 가사노동을 제공하는 데 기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관람객들은 한층 가까워진 zero labor home의 미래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손재철 기자입니다. 기술과 예술이 만난 특별한 자동차가 등장했습니다. 바로 미니 쿠퍼 SE 폴 스미스 에디션입니다. 이 모델은 폴 스미스의 독창적인 디자인 감각과 미니 브랜드의 유쾌함이 조화를 이루며 단 100대 한정으로 미니샵 온라인에서 판매됩니다. 영국을 대표하는 미니와 폴 스미스는 1998년부터 협업을 이어왔으며 이번 에디션은 그 결과물로 폴 스미스의 시그니처 디자인이 차량 곳곳에 적용되었습니다. 외관 색상은 Inspired White, Statement Grey, Midnight Black 등 세 가지로 제공되며 노팅엄 그린 컬러로 포인트를 주어 더욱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내부는 시그니처 스트라이프 디자인과 다채로운 색상으로 꾸며져 있으며 전기 모터는 최고 출력 218마력을 발휘해 전동화 모델에서도 미니 특유의 경쾌한 주행 감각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배터리는 54.2kWh 용량으로 최대 400km까지 주행 가능하며 급속 충전 시 약 30분이면 충전됩니다. 이번 에디션의 가격은 5,900만원에서 6,100만원 사이로 책정되었습니다. 더 많은 정보는 미니샵 온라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2026 화천산천어 축제가 10일 개막합니다. 이번 축제에는 특별한 손님이 방문할 예정인데요. 바로 핀란드 로바니에미 산타마을의 리얼 산타와 요정, 엘프가 16일부터 26일까지 축제장을 찾습니다. 이들은 축제 행사장과 산타 우체국에서 관광객들과 만나고 선등거리 야간 페스티벌에도 참여할 예정입니다. 또 지역 어린이 도서관 등에서 다양한 교류 활동을 진행하며 22일에는 하남면 거래리 산천어 파크골프장에서 지역 어린이들과 파크골프 대결도 펼칩니다. 화천군은 이와 함께 성탄절 전후로 산타에게 편지를 보내고 답장을 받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9,682통의 답장이 전달되기도 했습니다. 최문순 화천군수는 이번 축제가 즐거운 추억을 쌓는 시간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LA 레이커스가 멤피스 그리즐리스를 상대로 120대 114 승리를 거두며 서부 컨퍼런스 3위로 올라섰습니다. 이번 승리의 주역은 르브론 제임스입니다. 그는 37분 17초 동안 뛰며 26점, 7리바운드, 그리고 시즌 네 번째로 10 플러스 어시스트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이날 르브론은 경기 전 레이커스의 JJ 레딕 감독에게 골밑에서 공을 더 많이 잡게 해달라고 요청했고, 그 결과 팀 내 최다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동료들의 득점을 돕는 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그의 활약 덕분에 NBA 통산 어시스트 순위에서도 크리스 폴을 제치고 2위로 올라섰습니다. 나이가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르브론은 여전히 팀의 커다란 보탬이 되고 있습니다. 그의 패스 능력이 앞으로도 빛을 발할지 기대됩니다. 영화 군체가 2026년 개봉을 확정했습니다. 연상호 감독이 메가폰을 잡은 이 작품은 정체불명의 감염 사태로 봉쇄된 건물 안에서 고립된 생존자들이 진화하는 감염자들과 사투를 벌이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전지현, 구교환, 지창욱 등 화려한 캐스팅으로 일찍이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전지현은 영화 암살 이후 11년 만에 스크린으로 돌아오며 팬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공개된 30초 예고편은 강렬한 서스펜스와 다채로운 캐릭터들로 관객들의 기대감을 한층 높였습니다. 이번 영화는 연말 극장가의 최고 화제작으로 자리매김할 전망입니다. 세계 최대 IT 가전 전시회 CES 2026에서 레고 그룹이 차세대 기술을 선보였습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스마트 브릭을 소개하며 기술 기업으로의 변신을 알렸습니다. 스마트 브릭은 기존 레고와 비슷한 외형이지만 내부에 센서와 맞춤형 반도체가 탑재되어 빛과 소리로 반응합니다. 이러한 기능을 통해 다양한 상호작용이 가능하며 여러 가지 태그를 추가하면 더욱 다채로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레고는 스마트 브릭 개발의 세 가지 원칙으로 물리적 놀이에 기술 혁신을 도입하고 System in Play 철학에 충실하며 아이들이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경험 제공을 목표로 합니다. 특히 이번 혁신은 영화 스타워즈 시리즈에도 적용되어 스타워즈 테마의 레고 세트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레고그룹의 줄리아 골딘 최고 제품 마케팅 책임자는 디지털 시대에도 아이들은 레고를 통한 창의적 경험을 즐기며 상상력을 펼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레고의 전통적 놀이 방식을 새로운 기술과 결합하여 미래 세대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클럽메드가 겨울방학과 설 연휴 시즌을 맞아 가족 고객을 위한 특별한 프로모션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프로모션은 인도네시아 발리, 몰디브, 태국 푸켓 등 인기 리조트에서 아동 항공운임 무료 및 추가 숙박 혜택을 선착순으로 제공하는데요. 예약은 2026년 1월 15일까지 가능합니다. 클럽메드는 단순한 가격 혜택 이상의 프리미엄 all inclusive 경험을 제공해 여행 준비 부담을 덜어주고자 합니다. 특히 푸켓 리조트는 최근 리노베이션으로 가족 친화적 공간이 강화되었습니다. 미니클럽 프로그램은 만 4세부터 10세까지 어린이를 대상으로 하며 부모는 스파, 다이닝 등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클럽메드는 이번 프로모션을 통해 가족 모두가 행복한 여행 경험을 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BMW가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열리는 CES 2026에서 혁신적인 차세대 전기 SUV BMW iX3를 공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알렉사 플러스 기반 AI 음성 비서 BMW 지능형 개인 비서의 첫 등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기술은 자연스러운 대화를 통해 차량 제어 및 외부 정보 제공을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BMW의 미래를 여는 노이어 클라세 모델을 통해 2027년까지 40종의 신차에 적용될 기술들도 선보였습니다. BMW New iX3는 고효율 전기 모터와 800V 충전 기술을 탑재해 강력한 성능과 긴 주행거리를 자랑합니다. 10분 충전으로 최대 372km를 주행할 수 있으며 다양한 양방향 충전 기능도 지원합니다. 자율주행과 자동 주차 기능을 통합한 고성능 슈퍼브레인도 장착되어 운전자와의 상호작용을 최적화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어시스턴트와 함께 더욱 진화된 운전 경험을 제공합니다. 지금까지 데일리안 정진주 기자의 보도였습니다. 코트디부아르가 아프리카 네이션스컵 8강에 진출하며 이집트와의 맞대결을 앞두고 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샛별 아마드 디알로가 한 골 한 도움을 기록하며 부르키나파소를 3대0으로 꺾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디알로는 이번 대회에서 벌써 세 번째 골을 기록하며 코트디부아르 선수로서는 2012년 디디에 드로그바 이후 처음으로 네이션스컵에서 세 골을 넣은 선수가 되었습니다. 경기를 주도한 코트디부아르는 전반 20분 디알로의 칩슛으로 선제골을 넣었고 이어 전반 32분에는 얀 디오망데에게 결정적인 패스를 전달해 추가골을 도왔습니다. 후반전에도 공격력을 유지한 코트디부아르는 바주마나 투레가 단독 역습으로 추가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코트디부아르는 조별리그를 2승 1무로 통과한 후 이번 대회 최다 우승팀인 이집트와 미리 보는 결승전이라 불리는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방탄소년단의 지민이 솔로곡 필터로 또 하나의 이정표를 세웠습니다. 2020년 발매된 방탄소년단 정규 4집 Map of the Soul 7에 수록된 필터는 세계 최대 음원 플랫폼 스포티파이에서 5억 스트리밍을 돌파했습니다. 이는 타이틀곡 ON, 선공개곡 Black Swan에 이어 가장 많이 스트리밍된 곡으로 기록됐으며 방탄소년단 솔로곡 중 최다 스트리밍 기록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멜론에서는 1억 3660만 스트리밍, 유튜브에서는 오디오 트랙으로도 1억 3100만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글로벌 음원 검색 앱 샤잠에서도 62만 청취를 돌파하며 꾸준한 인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민의 필터는 전 세계 119개 국가와 지역의 아이튠즈 차트에서 1위를 차지하며 BTS는 최초로 아이튠즈 Top Song 차트 전 세계 all kill을 달성한 그룹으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처럼 지민의 필터는 글로벌한 사랑 속에 새로운 성과를 이루어내고 있습니다. 고물가와 고금리가 지속되며 글로벌 경제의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2026년 패션 시장은 실용주의와 정서적 안정을 핵심 가치로 삼을 전망입니다. 소비자들은 유행보다 효용과 활용도에 가치를 두며 다양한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는 하이브리드 아이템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또한 성별의 경계를 허문 genderless 패션이 확장 가능한 전략으로 자리잡고 있으며 가벼운 초경량 아이템 역시 필수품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팬톤이 선정한 올해의 컬러, 클라우드 댄서는 조용한 성찰을 상징하며 화이트가 스타일의 중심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필코노미로 불리는 감정적 만족감도 중요해지며 캐릭터 협업 등 감성적인 요소가 확대될 전망입니다. 전문가들은 2026년 패션이 실용성과 감성, 기능과 위로의 균형을 이루는 방향으로 진화할 것이라 예측하고 있습니다.
서울 노원구 화랑대철도공원에 지난달 2일부터 운행을 시작한 특급열차 식당 익스프레스 노원 바이 미라주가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20세기 호화여행의 상징인 오리엔트 익스프레스에서 영감을 받아 조성된 이 식당은 개장 한 달 만에 매진 행렬을 이어가며 철도공원의 새로운 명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철도공원 내 첫 음식점으로 방문객 체류 시간이 짧다는 지적을 해결하기 위해 공원 조성 8년 만에 만들어졌습니다. 특히 미카 556호 증기기관차 뒤에 연결된 식당칸과 주방칸은 몰입감 높은 공간으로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식당칸 내부는 유럽의 고풍스러운 분위기를 재현하며 도자기와 실버웨어 디자인까지 세심하게 신경 쓴 모습입니다. 조리는 지역 맛집인 미라주펍 이마타 전문성을 더했으며 지역 특색을 살린 메뉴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점심시간에는 전석 마감으로 발걸음을 돌려야 할 만큼 인기 있는 이곳은 약 40석 규모로 특별한 경험을 원한다면 부지런한 방문이 필요합니다. 연합뉴스입니다. 포항 호미곶의 상생의 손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호미곶의 두 손은 매일 아침 떠오르는 태양을 기다립니다. 이곳에서 일출은 특별한 의미를 지니는데요. 바다와 육지의 손이 만나고 싶어하는 간절함을 상징합니다. 이곳에서는 태양이 수평선 위와 청동 손가락 사이에서 극적인 순간을 연출합니다. 또한 구룡포항과 일본인 거리도 주목할 만합니다. 과메기로 유명한 구룡포항에는 1906년부터 일본인들이 이주하며 형성된 일본인 가옥거리가 있습니다. 그곳에는 1920년대 일본인 하시모토 젠기치의 목조주택이 보존되어 있어 근대 역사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어 포항의 도시 브랜드가 된 신화, 연호랑 세오녀를 소개합니다. 신라시대 해와 달이 빛을 잃었다가 일본으로 간 연호와 세오가 보내온 비단으로 다시 빛을 회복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는 포항의 테마공원으로 재탄생하여 많은 관광객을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포항운하와 죽도시장도 둘러볼 만한 장소입니다. 1.3km 길이의 운하는 형산강 물길 복원에 기여하며 유람선 체험도 가능합니다. 죽도시장에서는 동해안 최대 규모로 다양한 해산물을 맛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포항은 자연과 역사, 문화를 아우르는 매력적인 여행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흥미로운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스포츠 뉴스입니다. 황희찬 선수가 속한 울버햄튼 원더러스가 에버튼과의 경기에서 1대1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영국 리버풀에서 열린 2025-2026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EPL 21라운드 원정 경기였습니다. 울버햄튼은 수적 우위에도 불구하고 승리를 거두지 못하며 최하위 탈출에 실패했습니다. 황희찬 선수는 이번 경기에서 스타팅 라인업에 포함되어 약 90분 동안 활약했으나 공격 포인트를 올리지는 못했습니다. 에버튼은 전반 17분 마이클 킨의 선제골로 앞서갔고 울버햄튼은 후반 24분 마테우스 마네의 동점골로 응수했습니다. 하지만 후반 막판 에버튼의 2명이 퇴장당하는 상황에서도 추가 득점에 실패하며 경기를 무승부로 마무리했습니다. 현재 울버햄튼은 승점 7점으로 리그 최하위에 머물고 있으며 잔류 마지노선인 17위 노팅엄 포레스트와는 승점 차이가 상당합니다. 계속해서 스포츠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나이키가 최초의 신경과학 기반 풋웨어인 나이키 마인드를 출시했습니다. 이 혁신적인 제품은 선수들의 집중력을 높이고 경기 준비를 돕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괴물 공격수 엘링 홀란을 비롯한 수백 명의 엘리트 선수들이 이 신발을 테스트했으며 특히 발바닥의 폼 노드가 뇌의 감각 네트워크를 자극해 집중력을 향상시킵니다. 두 가지 모델, 마인드 001과 마인드 002로 출시된 이 제품은 각각 편안함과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나이키는 이번 신발을 통해 스포츠 리서치 랩의 연구 성과를 반영하며 정신과 신체의 연결을 새로운 방식으로 탐구하고 있습니다. 나이키의 부사장 매튜 너스는 선수들이 더 강인해지고 순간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이번 혁신의 목표라고 밝혔습니다. KBS ETV 예능 슈퍼맨이 돌아왔다가 10주년을 맞아 팬 미팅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팬 미팅은 무려 1대 100위 경쟁률을 뚫고 KBS 홀에서 열렸으며 2,300여 명의 팬들이 다양한 사연을 보내며 참여했습니다. 첫 번째로 등장한 심형탁과 사야의 아들 하루는 귀여운 옹알이와 웃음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이어 김준호와 그의 아들들은 similar look을 입고 등장해 먹방 런치쇼를 선보였습니다. 특히 은우와 정우 형제는 많은 사랑을 받았으며 한 팬은 이들 덕분에 외로움을 이겨냈다는 감동적인 사연도 전했습니다. 또한 어르신 팬은 은우와 정우 형제에게 위안을 얻었다며 감사의 편지를 보냈고 직접 초대되어 함께 식사를 나누는 훈훈한 장면도 연출되었습니다. 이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웃음을 선사하며 프로그램의 인기를 실감케 했습니다. 중국 로봇 청소기 시장이 빠르게 진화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 가전 IT 전시회인 CES 2026에서 중국의 가전업체 로보락이 다리 달린 로봇 청소기 사로스 로버를 선보였습니다. 지난해 집게 팔을 장착한 모델로 주목받았던 로보락은 이번엔 한층 발전된 형태로 관람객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또한 북미 시장을 겨냥한 잔디깎기용 사륜구동 모델도 시연되며 다양한 기능을 자랑했습니다. 다른 중국 업체인 드리미는 수영장 청소용 Z1 프로를 공개했습니다. 이 제품은 방수 기능을 갖추어 물속에서 자유롭게 움직이며 체계적으로 청소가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문턱 넘기와 집게 팔 등 다양한 기능의 로봇 청소기들이 전시되어 새로운 기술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CES에서는 에코백스가 멀티 시나리오 로봇 솔루션과 함께 자동 세척 물걸레 로봇 청소기 오즈모 롤러를 선보이며 중국의 혁신적인 기술력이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진화는 중국 로봇 청소기의 한계를 뛰어넘으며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뉴스였습니다. 세계 최대 가전 IT 전시회 CES 2026에서 한국의 바디프렌드가 AI 헬스케어 로봇 733을 선보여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 로봇은 등, 목, 척추뿐 아니라 양팔과 다리까지 스트레칭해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으며 전시회 기간 동안 관람객들이 몰려 긴 대기 줄이 생길 정도였습니다. 특히 이번에 업그레이드된 모델은 발목 회전 기능이 추가되어 마사지 효과를 더욱 확장했습니다. 마치 영화 아이언맨의 슈트를 입는 듯한 체험으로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으며 직접 체험한 관람객들은 놀라운 경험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바디프렌드의 혁신적인 제품은 CES에서 또 한 번 그 위상을 확인하며 주목받았습니다. 대구는 이제 빵지순례의 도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커피 명가를 중심으로 한 전국구 로컬 커피와 최강의 바리스타, 로스터 인프라에 이어 대구는 베이커리 카페 붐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우즈, 남산제빵소, 팔공산, 헤이마, 최정산, 오퐁드푸아 등 다양한 hot place가 대구를 프랑스 못지않은 빵시티로 만들고 있습니다. 대구시는 2019년부터 매년 대구 명품빵 경연대회를 개최하며 최고빵을 선정하고 있는데요. 제1회에서는 애플 모카빵, 제2번은 애플파이, 그리고 제3회에서는 팔공사과빵이 발굴되었습니다.
또한 70년대 오복건빵으로 유명했던 오복빵은 지역빵 시장의 선두권에 있었지만 이후 기린과 파리바게뜨의 도전을 받으며 변화의 길을 걸었습니다. 특히 파리바게뜨는 1989년 대구에 상륙하며 지역빵 시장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마지막으로 대구의 다크호스인 배재현과 박기태 등이 이끄는 제과 기능장들은 프랑스 리옹에서 열린 월드 페이스트리컵에서 주목받았습니다. 이처럼 대구는 다양한 고수들이 포진해 있는 빵의 도시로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 PSG가 2025 트로페 데 샹피옹 결승전에서 마르세유를 상대로 승부차기 끝에 4대1로 승리하며 슈퍼컵 정상에 올랐습니다. 이강인은 부상으로 결장했지만 개인 SNS를 통해 우승 소식을 전하며 기쁨을 함께 나눴습니다. 경기에서 PSG는 전반 13분 뎀벨레의 로빙슛으로 앞서갔지만 후반 마르세유의 메이슨 그린우드가 페널티킥을 성공시키며 동점을 만들었고 파초의 자책골로 역전을 허용했습니다. 그러나 PSG는 추가 시간에 하무스의 극적인 동점골로 승부를 연장시켰고 결국 승부차기에서 승리했습니다. PSG는 루이스 엔리케 감독 체제하에 상승세를 이어가며 또 하나의 트로피를 추가하게 되었습니다. TVCHOSUN 미스트롯 4위 본선 1차 장르별 팀 배틀 미션에서 현역부 A가 타장르부 A를 상대로 완승을 거두었습니다. 이소나, 장혜리 등이 속한 현역부 A는 하춘화의 날 버린 남자로 강력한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모든 심사위원으로부터 호평을 받았습니다. 특히 마스터 예심 진 이소나의 시원한 도입부가 주목받았습니다. 반면 타장르부 A는 주현미의 잠깐만과 에일리의 보여줄게를 선보였지만 선곡의 어려움이 지적되었습니다. 평가 결과 현역부 A는 국민대표단 점수까지 포함해 17대 0으로 완승을 거뒀고 이로 인해 탈락 후보에 오른 박홍준은 아쉬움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번 경연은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주목받았습니다. BMW 코리아가 1월 한정 온라인 에디션 5종을 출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라인업에는 M 퍼포먼스 파츠를 장착한 BMW 3 시리즈 스페셜 에디션 3종과 함께 최근 정규 모델로 출시된 BMW XM 레이블의 퍼스트 에디션, 그리고 BMW M3 컴페티션 M xDrive 투어링 스페셜 에디션이 포함됩니다. 모든 모델은 오는 13일 오후 3시부터 BMW 샵 온라인을 통해 판매됩니다. 특히 BMW 320i M 스포츠 M 퍼포먼스 파츠 에디션은 단 10대 한정으로 판매되며 가격은 6,490만원입니다. 외관은 알파인 화이트 색상과 다양한 M 퍼포먼스 전용 파츠로 스포티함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BMW M340i 프로 M 퍼포먼스 파츠 에디션과 엑스퍼트 에디션은 각각 10대와 30대 한정으로 판매되며 가격은 각각 8,990만원과 9,190만원입니다. BMW XM 레이블 퍼스트 에디션은 단 5대 한정으로 판매되며 가격은 무려 2억 4천만원에 달합니다. 마지막으로 BMW M3 컴페티션 M xDrive 투어링 스페셜 에디션도 단 10대 한정으로 제공되며 가격은 1억 4,600만원입니다. 이번 라인업은 고성능과 럭셔리함을 겸비한 모델들로 소비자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서울시립미술관에서 열리는 최재은 작가의 첫 국내 국공립미술관 개인전 최재은, 약속, 웨어 빙기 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4월 5일까지 진행되는 이번 전시는 조각, 영상, 설치, 건축 등 다양한 매체를 넘나들며 자연과 생명의 관계를 탐구하는 최재은 작가의 세계를 깊이 있게 조망합니다. 특히 작품 루시는 최초 인류 화석에서 영감을 받은 대형 설치물로 관람객을 맞이하며 이 전시의 하이라이트로 꼽힙니다. 또한 기후 위기의 심각성을 알리는 경종 섹션에서는 백화한 산호와 실시간 해수면 온도 변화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자연과 인간의 관계를 다룬 다양한 작품들은 관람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으며 작가의 예술적 여정을 담은 아카이브도 함께 선보입니다. 이번 전시는 최재은 작가의 독창적인 예술 세계를 탐구하고 이해할 수 있는 귀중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